하우스 재배는 투명 필름을 사용하여 외부와 격리된 공간을 만들어 여러 작물의 성장에 적합한 온실환경을 만든 다음 그 속에서 채소류, 화훼류, 과수류 등을 재배한 것을 말합니다. 다음과 같은 비닐하우스를 만들 때 필요한 비닐의 넓이는 몇 제곱미터입니까? 그랬어요. 원주율은 3.14를 써줍니다. 이렇게 비닐하우스를 만든다고 생각을 하면 조심해야 될 거는, 비닐하우스는 여기 바닥 면적은 바닥에는 땅에다가는 비닐을 깔지 않아요. 여기는 요거 빼주고 요거가 없는 여기를 제외한 나머지 요 도형의 겉넓이를 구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요거는 여기를 이제 밑면으로 봤을 때 요만큼 더하기, 그 다음에 요거 두 개죠. 요거 두 개 더해주고 밑면의 넓이 두 개 구해주고, 옆면은 이렇게 전개도를 쭉 펴줬을 때 높이가 24m이고 여기 24m가 되고, 그 다음에 가로 길이가 이거는 여기 2m, 2m가 필요하니까 양쪽으로 2m씩 있어야 되죠. 여기 양쪽으로 2m씩 있고, 여기는 2m, 여기도 2m. 그리고 여기 이 가로 길이는 여기 반원이죠. 반원의 둘레가 됩니다. 이 원의 반지름이 2니까 이 지름은 4m가 되고, 그러니까 지름 곱하기 지름 곱하기 3.14 14 해준 건데 그거의 반이니까 곱하기 2분의 1 해준 게 요 길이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 가로의 길이는 요거는 2는 2, 4, 6.28에다가 4를 더하니까 10.28m가 되겠네요. 그러면 넓이 각각 구해줍니다. 밑면의 넓이 이거는 요 앞에 빗금친 부분에 밑에 직사각형 4 곱하기 2 있죠. 4 곱하기 2 더하기 여기 반원의 넓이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3.14인데 곱하기 2분의 1 해줘야 되는데 그게 두 개가 있죠. 아, 요까지 일단 해주고, 요게 통째로 밑면의 넓이가 이제 두 개가 있죠. 이렇게 여기 하나, 저 뒤에 하나. 그래서 요거를 넓이를 구해주면 요것은 4, 2, 8 더하기 여기 2 약분되면은 6.28, 6.28 요거를 요게 두 개가 있으니까 요것은 14.28, 14.28 곱하기 2, 28에 16, 2, 4, 56에다가 여기 28, 28.56이 나오고, 그 다음에 옆면의 넓이는 요것은 가로가 10.28, 가로가 10.28이고 높이가 24인, 이렇게 세로가 24인 직사각형의 넓이니까 요거는 10.28 곱하기 24 해주면 4, 8에 32, 4, 2, 8인데 1 올라가고 여기 9고 여기 4, 두 배 해주면은 2056, 27642 소수점 찍어주면 요거는 246.72가 나오네요. 요거 두 개 더해주면 되죠. 요거 두 면, 밑면 두 개랑 옆면 하나. 요거 두 개 더해줍니다. 그러면 여기는 8, 그리고 여기 2, 1 올라가니까 여기 9에다가 6 하니까 5, 1 올라가니까 7, 2. 그래서 요거의 넓이는 275.28제곱미터가 필요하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8번 가와 나는 모두 크기가 같은 정사각형 3개를 이어붙인 직사각형을 옆면으로 하는 원기둥의 전개도입니다. 가와 나의 둘레의 비, 가와 나의 둘레의 비를 가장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내시오 그랬어요. 이거의 둘레의 비는 전개도의 둘레의 비를 구하라는 거죠. 이거를 정사각형이라고 했으니까 요거를 한 변의 정사각형 한 변의 길이를 네모라고 해주면 여기도 네모, 정사각형이니까 네 변의 길이가 같죠. 그리고 둘레의 비니까 그러면 이 가로 길이는 3 곱하기 네모가 될 건데 요 길이랑 여기 원의 둘레, 밑면의 둘레의 길이 같죠. 그리고 여기는 당연히 같을 거고 그 다음에 요 둘레도 원의 둘레도 같습니다. 그러면 이거 가부터 구해주면 가의 둘레는 3 곱하기 네모, 요것이 지금 하나, 둘, 셋, 넷, 네 개가 필요하고 더하기 여기 네모 더하기 네모 두 개 더 해줘야 되죠. 네모 곱하기 2 해주면 이거는 3, 4, 12에다가 2를 더하니까 14 곱하기 네모 이렇게 표현될 수가 있고 나는 이거 똑같은 정사각형이니까 여기가 네모죠. 여기가 네모. 요 원의 둘레는 그러면 요 원의 둘레가 요 가로 길이랑 똑같은 거니까 옆면에 이 가로 길이랑 똑같으니까 요것도 네모. 그리고 여기도 네모, 여기도 네모. 요거는 네모가 4개가 있고 더하기 여기 세로 길이가 여기가 3 곱하기 네모죠. 3 곱하기 네모가 요거 하나, 또 여기 하나, 두 개. 그래서 3 곱하기 네모가 두 개가 있다. 이렇게 되니까 이거는 3, 2, 6에다가 14 더하니까 10이죠. 10 곱하기 네모. 둘레의 비는 가대 나는 14대 10 이렇게 써줄 수 있고 가장 간단한 비니까 2, 7에 14, 2, 5, 17대 5 이렇게 써줄 수가 있겠네요. 7대 5가 됩니다.